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창봉 선생님 오늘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우리 생활풍수와 풍수지리의 대가 창봉 정성훈 선생님을 모시고 16번째 강의로 신축년 한 해를 보내면서 올 한 해 힘들고 어려웠던 이런 모든 액운을 물리치고 내년에는 이제 우리 이 국운이 나라가 조금 이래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그런 해랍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희망과 건강과 행복을 주고 이 대한민국이 또 잘 될 수 있는 이런 희망적인 얘기를 가지고 강의를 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좋은 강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축년을 보내면서 올해도 며칠 남지 않았죠. 우선 이 해를 보내면서 내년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납원오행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납원오행 하면은 좀 어려운 말 같습니다만은 흔히들 많이 사용하고 있는 육십갑자, 육십갑자가 바로 납원오행입니다.
예.
육십갑자 하면은 갑자, 을축, 병인, 정묘, 무진, 기목 할 때 그 60년마다 한 번씩 돌아온다.
예. 예.
갑이 돌아온다. 회갑이 돌아온다.
네.
갑자님 돌아온다. 그게 회갑이거든요. 그게 바로 납원오행이다.
예.
거기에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면은 갑자년, 을축년은 해중금, 바다해자, 가운데 중자, 금금자.
예.
갑자, 을축은 바다에서 금을 캐낸다. 금을 찾아낸다.
아, 좋은 일이네.
그러면은 좋은 일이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병인정묘는 노중화다. 그러면은 화로로자. 그러면 병인정묘는 화로불처럼 따뜻하다.
아, 요것도 좋은 거네요.
따뜻한 불이다.
예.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래서 작년 한 해, 올해 그러면은 경자신축년은, 경자신축은 벽상토다. 그러면은 벽상토, 벽에다가 또 흙을 또 바른다.
예.
그러면은 과거에 옛날에 그 시멘트 없을 때 그 흙으로서 집을 짓고 흙으로 담장을 싸고 흙으로 벽을 바르죠.
예, 그렇죠.
그러면 흙으로 집을 짓고 또 다시 흙으로서 도배를 하듯이 이제
그렇죠. 딱 요새는 뭐 그렇게 하죠.
예, 흙으로 벽을 바른다.
예.
그러면은 토에다가 또 토를 추가를 한다. 이런 뜻이 안 되겠습니까?
예. 그렇죠.
그러면은 내년도에는 <clears throat> 임인년이죠. 임인계묘는 예, 금박 금이다.
호랑이띠. 예.
그러면은 작은 금이라도 금을 캐낸다. 그러면 좋은 뜻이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면은 납음오행이 어디에서 나왔느냐 하면은 하늘의 점성술 28숙에서 나왔거든요.
예.
이 별자리, 즉 우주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우주의 원리, 우주의 이치, 홍범오행의 이치, 이 모두가 기본이거든요.
예.
역학을 한다, 주역을 한다, 또 오행을 한다, 천문지리를 공부를 한다. 이런 사람들 모두가 영어로 치면 ABCD, 우리 한글로 치면 기역니은, 뭐 각야 거겨, 이게 하나의 기본 필수 요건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중국의 삼국시대 제갈량도 이 납음오행, 음양오행 여기에다가 팔괘 원리, 물의 원리, 불의 원리, 바람의 원리를 활용을 해가지고 이용한 게 도법을 사용했다 그거거든요.
예. 예. 아.
그래서 이건 하나의 기본 학문이거든요. 그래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면은 <clears throat> 우리 대한민국은 지구상에서 동쪽과 북쪽 사이에 있는 동북방에 위치를 한다.
예. 예.
동북방이라 하는 것은 우리 태극기에서 말하듯이 건곤간손의 간방이다. 간이다. 그러면은 즉 간은 목화, 토, 금, 수 중에서 토에 해당된다.
예.
그러면은 우리 대한민국은 동북방에 위치하면서 간방이요 토에 해당된다라는 걸 우선 아시고, 그러면은 2000 작년도 경자년 올해 신축년, 경자 신축은 벽상토다 했죠.
예. 예. 예.
그러면은 우리 대한민국이 간방토니까 토에다가 흙집을 지어 또 흙을 또 바른다. 그러면은 토에다가 또 토에다가 토가 삼중으로 겹쳤다.
아, 이 별로 안 좋은 건데, 그지?
그러면은 넓은 대지, 넓은 땅이 있으면은 이 땅에 흙을 갖다 보면은 먼지 바람만 일어나겠죠.
그렇겠죠.
물을 뿌려주면은 촉촉하게 안 되겠습니까?
예.
그죠?
예.
그래서 우리 건물을 철거할 때도 그 철거할 때 물을 뿌려주죠.
예. 물을 이래 뿌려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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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먼지 나지 마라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넓은 대지 위에다가 흙을 갖다 보면은 자꾸 갖다 보면 먼지가 일어나거든요.
먼지만 이러면 무너지고 이렇게 되겠죠.
예, 예.
힘이 없이.
그러니까 지난해 올해 여기에는 계속 먼지가 일어났다. 그러면은 그 먼지라 그러면 흙은 바로 땅 아닙니까? 그죠?
그렇죠.
그러면은 부동산도 요동을 치고 너무 뭐라고 격변기라 했나다.
예.
너무 부동산도 좀 이상하게 돌아갔다. 이런 뜻이 안 되겠습니까? 그죠?
예.
그 다음에 토 중에서도 가장 강한 토가 사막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죠.
사막 입구에 서 있다가 토운이 와버리면 사막 모래 사막 가운데로 들어가는 그런 기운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 사막 가운데로 들어갔다. 입구에 서 있다 가운데로 들어갔다. 그러면은 먼지도 일어나야 되죠. 또 모래 바람도 맞아야 되죠. 회오리 바람도 맞아야 되죠. 이러면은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그죠?
아, 살 수가 없죠. 거기는.
그러면은 안에 들어가면은 먼지 맞고 또 회오리 바람 맞으면은 눈병, 콧물, 감기, 기침, 예, 목병 모든 게 안 생기겠습니까?
예. 예. 목, 뭐 이런데 뭐, 예. 예.
그죠?
예, 그렇죠.
예, 이 만병의 근원이 되거든요.
예.
이래 되는데, 이래서 지난해, 저지난해 부동산 바람이 너무 크게 안 불었느냐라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 예.
그러고 나서 그 지나간 동지를 기준해 가지고,
예.
나부 모양이 이민계묘로 안 바뀝니까? 그죠?
그렇죠.
이래 바뀌니까 이민계묘는 금박 금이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 금이나, 예, 금이나, 자, <clears throat> 동지를 기준해서 나부 모양이 이민계묘로 안 넘어갑니까?
이건 좀 좋은 거네. 예. 예.
그죠?
그렇죠.
넘어가면은 금박 금이 되니까 모든 금이라든지 은이라든지 동이라든지 구리라든지 모든 광물질은 땅에서 캐내지 않습니까?
땅에서 나죠.
예, 캐내니까 작은 금이라도 땅에서 캐내니까 이 좋은 일이 안 생기겠습니까?
예.
그죠?
좋은 거죠. 좋은 거지. 예.
그래서 내년도에는 대통령 선거도 있고, 예, 그 다음에 또 토하고 금하고는 토생 금 상생이 되거든요.
있죠. 예. 예.
상생되면 서로 도와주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 나라에서 국운이 상생으로 돌아가니까, 금으로 돌아가니까 오히려 좋은 일이 안 생기지느냐.
아.
그래서 내년도에는 모래바람이라든지 또는 상생으로 인해 가지고 부동산 안정이라든지 이렇게 되면은 경제정책도 따라 안 가겠습니까?
예.
그죠?
그렇겠죠.
그러면은 올해하고 작년보다는 훨씬 좋게 좋게 안 풀리가겠느냐라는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작년하고 재작년에는 이 흙 위에 또 흙을 자꾸 갖다 부으니까 이게 뭐 전체적으로 다 무너지고 문지도 나고 이 뭐 바이러스 세균들도 많이 번성을 하고 나라도 어렵고 경제도 어렵고 모든 것이 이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이런 그 국운이었다, 그죠?
맞습니다. 예. 예.
이게 정말 이런 생활 풍수나 이 철학을 보면 이게 정말로 이 학문이고 과학이다. 이렇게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네요.
모든 사람들이 국운을 볼 때 그 해하고 <clears throat> 나무 모양 이걸 적용을 시켜서 이래 보거든요.
예.
이러니까 올해는 이제 아쉬운, 올해는 며칠 안 남았으니까 지나가고 내년도에는 좋은 한 해가 안 되겠느냐라는 희망을 가지보고,
예. 야, 예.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힘이 불뚝불뚝 납니다.
예, 예. 그래, 희망을 한 가지보고 살아가기를 바라고, 저는 또 이제 방향을 좀 바꾸어서 불교 신자는 아닙니다만은 많은 흔히들 우리 사회 통념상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반야심경, 반야심경에 대해서 한 말씀 간단히 드려보면은 그 반야심경 그 이제 아는 분들이 많잖아요.
예, 예. 예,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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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관자재 보살이 반야바라밀타를 수행을 하면서 다섯 가지 어떤 깨달음이 있었더라. 그럼 즉 그 다섯 가지가 허공이 물질이요, 물질이 허공이요, 공과 물질은 다르지가 않더라.
음.
그러니까 탐욕도 내지 말고 영원한 내 것은 없더라. 영원한 내 것은 없더라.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터득을 하면서 그 속에 보면은 무한이 비설신이 무색 성향 미촉법 하는 이 말이 나오거든요.
예. 예, 예.
무한이 비설신이 무색 성향 미촉법. 그러면 이어 보면은 성냄과 신경질, 성질과 신경질, 이거 내봐 아무 소용없거든요.
예. 지만 손해죠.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물욕 이거 탐내가 아무 소용없거든요.
너무 그 탐내면 안 되지.
예.
예.
그래서 성냄과 신경질, 물욕 이 어디서 나왔느냐? 눈도 없고 귀도 없고 코도 없고 입도 없고 또 냄새도 없고 소리도 없고 맛도 없고 마음도 없고 빛깔이나 촉감도 없고 아무것도 오는 길도 없는 것이 어디서 튀어나오느냐라는 그런 구절이 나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살아가면서 탐욕도 내지 말고 성냄 신경질도 내지 말고 살아가는 것이 법도 아니겠느냐.
예.
그래서 자연은 거짓말 안 하죠.
그렇죠.
자연은 있는 그대로 탐욕 없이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더라. 이어서 나온 말이 우리 성철 스님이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더라 하는 말이 그 말 아닙니까?
아, 유명한 말씀이지.
같은 말이거든요.
예. 예.
그 다음에 법정 스님께서 한 말씀이 무소유, 영원한 내 것은 없더라.
예. 예, 예,
이게 모두 다 반야심경에서 나온 말이 아니냐.
예.
<clears throat> 또 보면은 청산은, 푸른 산은 청산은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 하고, 저 창공은 나를 보고 티 없이 살라고 하네.
예. 예.
탐욕도 벗어놓고 썩냄도 벗어놓고 물같이 바람같이 살다가 가라 하네 하는 나옹선사의 선시, 선시가 반야심경의 뜻이 아니던가라는 말씀을 드리고,
예. 예. 이 노래도 있다 아닙니까?
예, 예.
천사는 나를 보고. 참 좋은 말인데, 그지?
예, 예, 예. 그래서 올 한 해를 맑게 물처럼 바람처럼 깨끗하게 정리를 잘 하고 내년 새해를 희망을 가지고 맞이하면서 올해를 잘 넘겨보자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오늘 참 강의 잘 들었습니다. 우리 그 창봉 선생님 말씀을 들으니까 내년에는 시청자 여러분, 뭐 이 모든 것이 좋아진답니다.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한번 살아봅시다. 힘이 납니다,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